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레이븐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레이븐코인 프로젝트는 상호간 디지털 자산 전송이라는 기능을 효율적으로 다루도록 설계된 새로운 하이브리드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운영합니다. 레이븐코인은 디지털 자산 전송 시 수수료로 사용되거나 채굴자들에게 주는 보상으로 사용됩니다. 레이븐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디지털 자산을 익명의 방식으로 투명하게 거래하여 금융 시스템을 더욱 잘 기능하게 만들고자 지속적으로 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향후 레이븐코인 프로젝트는 탈중앙화와 보안성에 집중하여 더욱 탁월한 디지털 자산 전송 서비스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시 현재 레이븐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드리는 데엔 한계가 있습니다. 레이븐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 그리고 대응 방법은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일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